인생을 살다 보면 반드시 버려야 하는 것과 버려선 안 될 것들을 분간하지 못할 일이 생기는데요. 저 역시 그런 어리석음으로 인해 많은 고통을 받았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제 고통의 원인은 바로 부모님이었죠. 도박을 즐기는 어머니, 골동품을 수집하는 아버지, 각각 다른 취미를 가진 부모님이었지만 버는 돈을 족족 낭비하고 매일같이 싸우면서 저와 동생을 힘들게 한다는 점에서는 똑같은 사람이었죠. 귀신 나오겠다. 집구석에 쓰레기 좀 그만 들여라고 내가 몇 번을 말해.
도박에 돈 태우는 너보단 내 쪽이 훨 건설적이지. 집안일 대신 맞벌이 한다고 유세더니 결국 그 돈 죄다 하트 치고 꼬라박는 게 정상이냐?
도박으로 잃은 돈 다 해봐야 2천도 안 돼. 당신 골동품 산다고 날린 돈이 얼만 줄이나 알고?
이렇게 무식하니까 번 돈 죄다 도박이나 하고 다니지. 나는 팔면 다 돈 되는 거고 재산으로 남는 거야. 당장 이 골동품 팔면 몇 억은 된다고.
몇 억은 개뿔. 당신이 고려청자라고 갖고 온 거 밑에 Made in China 보고 내가 기겁을 했다. 실력도 쥐뿔도 없으면서 골동품인지 좀 그만하라고.
언제적 일을 아직까지도 꺼내고 내 안목을 판단질이야. 무식한 년이라 그 일 말고는 기억나는 게 없냐?
무식한 년? 야, 말 다 했어?
어디 무식한 게 하늘 같은 지아비한테 야야거리고 있어?
그놈의 무식한 년. 또 한 번만 더 해봐. 나 안 참아.
안 참으면 어쩔 건데, 무식한 년아.
무식한 년이 어떻게 하는지 보여줘야지.
잠깐만. 그거 내려놓고 말해. 그거 진짜 고려청자라고.
난 그런 거 볼 줄도 몰라. 누구 말 맞다나 무식하니까.
부모님은 매일같이 서로 네가 낫니 내가 낫니 다투기만 하고 철이 없는 사람들이었죠. 감정이 상했다 싶으면 집안의 골동품들을 던져내는 바람에 저나 동생이 다치는 것은 예사였습니다. 자신들 맘대로 집을 나가서 며칠, 몇 주씩 돌아오지 않는 게 차라리 달가울 정도였어요. 이런 형편이니 자식을 잘 돌볼 리가 있을까요? 덕분에 저보다 3살 어린 동생을 돌보는 일은 대부분 저의 몫이었습니다. 그나마 중학교를 졸업할 때까지는 외할머니가 종종 방문해 도움을 주셨죠. 아휴, 이것들도 제정신이 아니다. 피덩이들 낳았으면 부모가 돼서 애들을 돌봐야지. 집에 있는 꼴을 어떻게 하루를 못 보니. 우리 귀여운 손녀딸들 밥은 누가 먹이고. 차라리 집에 지영이랑만 있을 때가 속은 편해요. 네 엄마가 어릴 적부터 할아버지 하는 걸 보고 자라서 그런다. 담배나 뻑뻑 피우고 술 마시고 화투 치던 사람한테 하필이면 제일 안 좋은 걸 배웠다니. 전 그냥 엄마 아빠 둘 다 싸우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더러운 지역에 봐서라도 내 죽기 전에 이것들 꼭 정신 차리게 만들어야겠다. 일단 식당 가서 밥이나 한 끼 먹자. 저와 동생이 불쌍하다면서 늘 신경 써주시던 외할머니. 너무나 좋은 분이셨지만 제가 고등학교 입학할 때쯤 병환으로 돌아가게 되셨어요. 외할머니는 엄마와 아빠에게 유언을 남기셨죠. 버림받기 싫으면 저와 동생에게 부모 노릇 똑바로 잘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덕분이었을까요? 엄마는 장례식을 치른 뒤에 거짓말처럼 도박을 끊게 되었는데요. 아빠 역시도 그런 엄마를 보며 무언가를 느꼈던 것인지 골동품 수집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외할머니가 돌아가신 것은 슬펐지만 이제야 가족 간의 안정을 찾을 것이라 생각했어요. 시간은 흘러 흘러 제가 수능을 치고 대학교에 입학을 앞두고 있을 때가 되었을 때쯤에야 이런 생각이 착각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야, 이 정신 나간 여편네야. 장모님 돌아가시고 남겨주신 돈, 그거 애들 대학 보낼 때 쓰라고 주신 걸 도박에 홀랑 태워? 나라고 돈 날리고 싶었던 거 아니야. 애들 위해서 그런 거지. 막말로 대학 나와봤자 월급쟁이 신세밖에 더 돼? 월급쟁이 해봐야 나나 당신처럼 사는 거고. 당신 핑계 더 듣기도 싫다. 나도 이제 막 살 거니까 그렇게 알아. 자꾸 나만 나쁜 여자 만들지 마. 당신이 돈만 잘 벌었어도 이렇게 나도 반평생 구질구질하게 안 살았어. 한판 거하게 따겠다고 욕심나던 게 다 가족 때문인 거 왜 몰라주는데? 어느 날 대판 싸움을 벌이는 아빠와 엄마. 둘의 대화 몇 마디를 들은 것만으로도 견적이 나왔습니다. 외할머니가 저와 동생이 대학 갈 때 보태쓰라고 남겨주신 재산이 있었는데요. 엄마는 그것을 불리겠다는 생각에 결국 도박에 손을 댄 것이었어요. 가만히 얘기를 들어보니 화투 외에도 복권의 경마까지 도박이다 싶은 건 죄다 건드렸더라고요. 수능까지 친 마당이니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낮은 대학교에 들어갈까 생각도 했습니다. 하지만 장학금을 받으며 학교에 다녀봤자 앞으로도 쭉쭉 빚만 생길 것이 훤했죠. 도박에 미친 어머니나 골동품에 미친 아버지, 두 분 다 직장도 관두고 일은 내팽개치다시피 했으니까요. 결국 저는 지긋지긋한 집을 나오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아무리 꼴보기 싫어도 부모님이지 않느냐는 동생의 만류를 뿌리치고 타지로 향했죠. 그리고 공장에서 일을 하게 됐고 받는 월급을 꼬박꼬박 저축하며 자격증 공부도 했습니다. 언젠가는 더 좋은 환경의 회사에 취직하고 나중에 동생에게라도 도움을 줘야지 하는 생각이었어요. 그렇게 몇 년간 가족하고 두절하고 지내다 보니 동생과 함께 살 수 있을 만한 집에 전세자금도 모을 수 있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동생에게 오랜만에 연락을 하게 되니 집의 상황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나빴어요.
사채업자에게 매일같이 시달리고 있고 조만간 부모님의 장기가 떼일지도 모른다며 동생이 울고불고 사정하더군요. 부모님의 전화는 아예 받지도 않았던 저지만 동생의 호소에는 마음이 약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성인이 된 동생의 명의를 이용해 부모님이 대출을 써대기까지 했으니 이 문제 역시도 해결을 해야만 했죠. 결국 저는 여기저기서 빚을 져 부모님과 동생의 빚을 갚게 되었어요. 오랫동안 벌었던 돈은 한순간에 날리고 빚까지 지게 되니 일을 해도 수습이 안 되더군요. 공장 일을 하면서 대리기사 일까지 했습니다. 수년 동안 공장과 집을 오가며 대리운전 일을 했지만 빚은 절반 정도밖에 갚을 수 없었는데요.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고 건강도 망가진 상황에서 결국 일이 터지고야 말았죠. 손님의 차를 몰고 가던 중에 몸이 뒤흔들리는 충격에 정신을 차려보니 119 차에 실려가고 있었습니다. 고된 일을 반복하다 보니 깜빡 졸음운전을 하게 됐고 전봇대에 차량을 박았다는 얘기를 들을 수 있었어요. 병원에서 정신을 차렸을 때는 정말 인생이 너무 힘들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빚이며 독촉이며 시달리지 않는 곳에서 단 일주일이라도 평안히 지내기, 그게 당시의 제 꿈이었을 정도니 말 다했죠. 가족들은 병문안을 다녀갔는데 엄마는 여전히 절 힘들게 하는 사람이었어요. 이대로는 너 죽는다. 무리하지 마. 내가 무리 안 하면 그럼 나랑 지영이 빚은 누가 갚는데? 지영이랑 너 말고 엄마는 생각 안 하니? 지금 그게 엄마가 할 소리야? 내가 어쩌다 이 지경이 됐는지 몰라서 물어? 엄마, 너랑 지금 싸우고 싶어서 병문안 온 거 아니다. 좋은 얘기가 있어서 온 거야. 엄마가 꺼낸 말은 척 듣기에도 수상한 내용이었습니다. 농촌에 가서 몇 달간 일손을 도우며 한 달에 600만 원을 벌 수 있다는 말이었는데요. 혹해서 수락을 하기에는 이제까지 엄마가 제게 저지른 잘못이 너무 많았죠. 불법 아니야? 무슨 일을 하는데 한 달에 600을 버는데. 그러지 말고 일단 엄마가 하자는 대로 잠깐만 가자. 응? 난 엄마 말하는 거 앞으로 절대 안 들을 거니까 신경 꺼. 아휴, 답답하다. 답답해. 지복을 지가 차버리니 내가 뭐라고 말을 하겠어. 의아한 것은 엄마에 이어 아빠까지도 같은 내용으로 절 들들 볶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매일같이 의견이 달라 싸우기 일쑤였던 두 사람이 웬일로 합심을 하나 생각했었는데요. 뒤늦게 병문안을 왔던 동생은 부모님이 왜 그러는지 이유를 알고 있었습니다. 시골 지역에 많은 땅을 갖고 있어 사업가로도 성공한 남자와 결혼하기 좋은 처자를 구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남자분은 멀쩡한 사람이라는데 나이가 좀 많아. 한 40 정도 됐다고 하던가?
지영이 너 그거 어떻게 아는데?
엄마는 도박하기 전 말고는 목소리 항상 크잖아. 아는 분이랑 전화 통화하는 것 같던데 안 들으려 해도 다 들리더라. 여자 무슨 돈 주고 사려는 사람인 거 아니야? 그럼 보나마나 하겠네. 남자분은 결혼에 무관심한 것도 모자라 맞선이니 중매니 이런 것도 싫어해서 부모가 지금 완전 속이 타들어가는 중이래. 부모 쪽도 지역이 유지라나 뭐라나. 홍기 놓친 아들 어떻게든 결혼시키려고 수소문 중이더라고. 동생의 얘기를 들으니 참 기가 막혔습니다. 딸들에게 막대한 빚을 지운 것만 해도 제대로 된 부모라 할 수 없을 텐데요. 나이 많은 남자에게 20대 딸을 팔려는 것만 봐도 정상이라고 할 수 없었죠. 하지만 저는 차라리 맞선을 하겠다고 부모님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물론 맞선에 흥미가 있어서라기보다는 남자에게 트집을 잡고 파토를 낼 작정이었어요. 저 말고도 다른 사람들도 이런 제안을 받았을 텐데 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싶었거든요. 하지만 맞선에 나온 40대 초반의 남자, 문철 씨를 실제로 만나고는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배려심 많고 유쾌하고 말도 잘 통하는 사람이었거든요. 카페며 영화관이며 저녁 식사며 데이트를 즐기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문철 씨, 오늘 너무 즐거웠고 많이 배려해 주셔서 고마워요.
별 말씀을요. 다음에 꼭 또 뵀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제가 더 재밌었는데요.
이래놓고 애프터 신청 안 하시는 거 아니죠?
하은 씨가 오히려 걱정이죠. 저야 뭐 배 나온 40대 아저씨니까.
영화관 갈 때만 해도 운동 꾸준히 한다면서 자부심 뿜뿜이시더니.
자신감 하나 빼면 시체인데 하은 씨랑 다시 볼지 아닐지 기약이 없다 보니 쪼그라드네요.
전 그렇게 좋은 사람 아니에요.
오늘 본 하은 씨는 충분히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다음에 꼭 또 나오실 거 맞죠?
사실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시종일관 제게 좋게 대해주는 사람이다 보니 조금이라도 거짓말을 하기가 싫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문철 씨와 맞선을 하게 된 경위를 죄다 털어놓고 말았죠. 문철 씨의 부모님이 아들 걱정에 돈을 들여가면서까지 젊은 처자를 구하고 있다는 것이며 제 부모란 사람들이 돈 때문에 이런 맞선을 주선했다는 사실까지도 다 말을 했습니다. 이야기를 다 들은 문철 씨는 진지한 얼굴로 제 손을 잡으면서 말했죠.
사실 제 부모님 두 분이 워낙 싸우고 다투시다 보니 전 독신으로 쭉 살겠다고 결심했었거든요. 그런데 또 그 꼴은 보기 싫으셨는지 저한테 얘기도 많이 하셔서 지금 하은 씨가 말해준 내용들 저도 어느 정도는 다 짐작하고 있었거든요.
죄송해요. 처음부터 말씀드렸어야 했는데.
아니요. 지금이라도 다 말해주신 게 너무너무 고맙죠. 그래서 말인데 하은 씨, 저랑 결혼하시거나 결혼 전제로 진지하게 교제하시는 건 어떨까요?
자신을 돈이나 꽤 가진 호구로 보지 않고 진솔하게 대해준 여자는 처음이라면서 대뜸 결혼 얘기를 꺼내는 문철 씨. 그런 솔직함과 당당함이 좋았습니다. 결국 저는 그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사귄 지 3개월 만에 결혼까지 하게 되었는데요. 사실 불안한 마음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제 가족들의 빚을 대신 갚아준 것도 모자라 늘 자상하던 남편의 모습이 문제였어요. 결혼 전에는 간이며 쓸개며 다 빼줄 것처럼 굴다 결혼 이후에 본색을 드러내는 남자들이 많다는 주변의 얘기 때문이었죠. 마흔이 넘도록 결혼하지 않고 있었다면 단단히 하자가 있는 물건은 아니냐는 황당한 말을 들은 것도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저나 주변의 예상과 달리 남편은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부모님께 받지 못했던 사랑을 듬뿍 주고 일에도 최선을 다하는 멋있는 사람이었죠. 덕분에 1년이 채 되지 않아 남편의 아이를 임신할 수도 있게 되었고 저 역시도 불안한 마음을 거두고 남편을 온전히 믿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남은 문제가 있다면 결국 부모님이었는데요. 예, 우리가 최서방 벌이 어느 정도인지는 알고 있는데 용돈이 고작 100이 뭐니?
아빠는 그 한 100만 원 정도만 지금보다 더 올려줬으면 싶구나. 아무래도 나이가 들다 보니 그 품위 유지라는 게 이래저래 깨지는구나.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지금 우리 집 기울 뻔한 거 빚 다 갚고 간신히 구제해줬더니 돈 더 내놓으라 하면 그게 사람이야?
우리가 지금 무리한 요구한다는 거야?
너 지영이 자취하라고 방 따로 잡아주고 용돈도 70 넘게 준다며. 그 돈 좀 아껴서 둘인 엄마 아빠한테 좀 더 보태라 이 말이야.
나는 엄마 아빠랑 돈 얘기는 앞으로 영문 안 할 테니까 그렇게 알아. 아니, 최서방이 주는 생활비에서라도 조금만 떼주면 되겠네.
그만 좀 해, 제발. 지영이는 내가 돈 주겠다고 해도 됐다면서 이제까지 고마웠으니까 자기가 이제 알바하면서 알아서 살겠다고 하거든? 그런데 엄마 아빠는 나랑 지영이보다 훨씬 어른이잖아. 근데도 지금 다 큰 딸한테 빌붙어서 살겠다는 거야? 언제까지 도박이나 골동품에 미쳐 살 거냐고.
에휴, 힘들게 키워놨더니 지 힘으로만 큰 줄 알고 덤비는 것 좀 봐.
대체 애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야? 애가 누구 닮아 이래?
결혼할 때는 언제 당신 닮았다고 그러더니 왜 내 탓인지 모르겠다.
여전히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부모님. 제가 심란해하자 연유를 묻는 남편에게 단톡의 내용을 보여주니 기겁을 하더군요. 얘기만 들었지 실제로 보니 정말 경악할 노릇이라며 절 대신 화내주는 남편이 너무 든든했어요. 그런 남편의 태도가 단지 제 비위를 맞추기 위함이 아니라는 것은 얼마 지나지 않아 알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이 저와 동생의 이름으로 빚을 만들고 대신 갚아달라며 남편을 찾아왔던 덕분이었죠.
뭐 하는 거예요? 자식 명의로 빚 만들고 이거 서류 위조인 건 알고 있습니까?
이거 집사람이 갚아야 할 의무도 없으니까 그런 줄 아시고요. 자꾸 이렇게 법 어기고 처제랑 집사람 힘들게 하면 법적 절차 들어갈 거니까 앞으로는 절대 찾아오지 마세요. 알겠어요? 남편의 서슬퍼런 엄포 덕분에 부모님은 굽신거리며 제게 사죄를 하더군요. 나중에는 전화를 걸더니 이번 것만이라도 어떻게 좀 도와주면 안 되겠냐 사정사정을 하기도 했고요. 하지만 오랜 시간 부모님에게 시달리고 죽을 정도로 힘들었으면서도 또 바보 같은 짓을 저지를 수는 없죠. 저와 마찬가지로 절대 부모님을 돕지 말라고 동생에게나 남편에게 똑같이 일러줬습니다. 자신이 진 빚의 무서움을 본인들이 책임지지 않고 있다면 언제까지도 이런 빚 문제가 되풀이될 게 틀림없었거든요. 하지만 정에 약한 동생은 그래도 부모님인데 라면서 마음을 다잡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번 기회에 단단히 버릇을 고쳐야만 한다 설득을 해도 흔들리는 중입니다. 이런 동생에게 할 수 있을 만한 조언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인생 경험 저보다 많으실 청취자분들에게 의견을 꼭 들어보고 싶어요. 이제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